안녕하세요. 몸만들기훈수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체 운동 머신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eg press입니다. Power leg press와 seated leg press가 있습니다. 초보 때는 seated leg press를 추천합니다. 등받이에 등과 엉덩이를 바짝 붙여서 앉습니다. 발의 위치를 위에 놓으면 엉덩이와 대퇴 2두에, 아래에 놓으면 대퇴 4두에 많은 자극이 갑니다. 중간에 놓으면 대퇴 4두와 대퇴 2두에 둘 다 적절히 자극이 가기 때문에 초보 때는 중간에 놓고 동작을 하기를 추천합니다. 머신 회사마다 발판의 높이가 약간씩 다르므로 발판에 발을 댔을 때 발 뒤꿈치가 배꼽 높이 정도로 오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발의 간격은 골반 너비 정도로 하고 발의 모양은 11자가 돼도 좋고 약간 V자로 벌려줘도 좋습니다. 본인이 편한 모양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릎이 락아웃 되지 않을 정도로 쫙 폈다가 접을 때는 허벅지가 몸통까지 닿게 해줍니다. 발가락 쪽으로 밀게 되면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발바닥 중간 부분이나 발 뒤꿈치로 밀어주시길 추천합니다. 동작을 수행할 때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반복해서 수행해 줍니다. 다음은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먼저 등받이에 등과 엉덩이를 바짝 붙여서 앉았을 때 벤치 끝부분과 무릎 뒷부분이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만 떨어지게 합니다. 다음은 패드를 조절하는데 패드가 발목보다 살짝 위에 위치하도록 조절해줍니다. 발 모양은 틀어지지 않게 11자가 되게 합니다. 발 간격은 너무 벌어지지 않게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끝은 몸쪽으로 최대한 당겨줍니다. 무릎을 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지개를 펴듯이 가상의 점으로 발 뒤꿈치를 앞으로 쭉 뻗어준다 생각하고 밀어주면 됩니다. 다시 돌아올 때도 힘을 빼고 팍 돌아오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자극을 느끼며 돌아와 줍니다. 다음은 레그 컬입니다. 무릎 바로 윗부분을 벤치 끝부분에 대시고 자연스럽게 누우시고 패드가 발목보다 조금 위로 가게 설정해 줍니다. 발 모양을 11자로 해주시고 발끝은 몸쪽으로 바짝 당깁니다. 발 간격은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좁게 해줍니다. 패드가 엉덩이에 닿게 발을 접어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위로 들리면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돌아갈 때 팍 놓지 마시고 천천히 자극을 느끼며 돌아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락아웃 되지 않게 해줍니다. 천천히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하체 운동 머신은 너무 저중량으로 하기보다는 10회 정도 반복 가능한 무게를 찾으셔서 운동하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릎이 락아웃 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락아웃이 되면 중량이 근육에 실리기보다 관절에 실리게 되어 관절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체 운동하기 전에 폼 롤러로 충분히 엉덩이, 대퇴이두, 대퇴사두, 종아리를 근막 이완해주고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시길 추천합니다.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자극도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몸만들기 훈수형이었습니다.